우리 한국에 있는 모든 빵돌이 빵순이들 천안에서 봅시다. Let's go!
소식 듣고 독일 빵순이도 바로 달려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천안하면 호두과자가 빠지면 안 되죠. 바로 옆에 있는 또 다른 빵소.
안녕하세요.
이곳에는 우리 쌀로 만든 까마귀와 치즈 카스테라가 정말 맛있어 보였어요. 천안 빵 맛이 어떤지 한번 봐야죠.
여기 또 천안에서 유명한 성성호수 공원 아닙니까? 또 여러분 이런 데에서 빵 먹어야 빵 맛이 살죠. 또 천안 왔으니까 호두과자 먹어야죠. 와, 역시 진짜 천안은 호두과자예요. 이거는 사장님 서비스 주셨는데 이것도 처음 보네요. 말차 호두과자. MZ세대 엄청 유행이잖아요, 말차가. 오, 초록이.
난생 처음 말차 호두과자도 먹어봤는데
와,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. 독일 MZ라서 인정. 호두과자도 많이 먹어야 돼요. 왠지 아세요? 부모님한테 호도해야 되니까.
죄송합니다.
우리 쌀로 만든 빵이래요.
가볍게 빵 몇 개로 입 좀 풀었으니까 천안중앙시장도 한번 들려봐야죠.
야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이건 진짜 못 참죠. 안녕하세요. 저 꽈배기 하나랑 식혜 하나 주세요.
시장 꽈배기는 절대 그냥 지나칠 수 없죠.
와, 이 맛이죠. 방금 준비된 이 따뜻한 뜨거운 꽈배기. 아우, 아우. 오늘 빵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 디저트 먹어야죠. 원래 진짜 방순이들은 밥으로도 빵 먹고 디저트로도 빵 먹어요.
디저트로 천안에서 유명한 만두까지 배가 빵빵할 때까지 빵 먹고 왔습니다.
아니 천안은 호두과자만 맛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 빵들도 진짜 맛있어요. 독일 빵순이 진짜 인정합니다. 천안시에 제가 오늘 갔던 빵집들 말고도 정말 많은 방소들이 있다고 하는데요. 이 방소들이 전부 모여서 빵들을 먹어볼 수도 있고 구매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체험할 수도 있는 2025 천안 빵빵데이 축제 10월 18일에서 19일 천안 종합운동장에서 열린다고 하니까.